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한국어로 글을 쓸 때 어떻게 해요? 자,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한국어로 글을 쓰는 것 어때요? 어렵지요? 맞아요. 당연하지요, 여러분. 한국어는 여러분한테 외국어니까 당연히 글을 쓰는 것은 어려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래도 조금 연습할 수 있을까요? 자, 먼저 한국어로 글을 쓸 때 엔딩, 마지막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지요? 네, 한국어로 글을 쓸 때는 말할 때처럼 알아요, 몰라요, 갔어요 이렇게 요 말하지 않아요. 바로 끝이 나요. 자, 그런데 동사는 느는다. 그래서 간다, 먹는다, 듣는다, 만든다 이렇게요. 그리고 형용사는 사전에서 찾는 베이스 폼, 기본형과 같아요. 그래서 좋다, 흐리다, 멀다, 어렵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명사는 일요일이다, 받침이 있으면 이다, 받침이 없으면 다 해서 지우개 다 이렇게 하세요. 자, 여러분 이거는 말할 때는 아니요. 네, 글을 쓸 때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에 그 식당, 음식이 맛있다, 서비스도 좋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것을 우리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그 식당 음식이 맛있다, 서비스도 좋다 내용을 보니까 그 식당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요. 자, 거기에 음식이 맛있어요, 서비스도 좋아요. 네, 좋은 것 그리고 좋은 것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초급에서는 뭐뭐 고를 가지고 한 문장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 식당은 음식이 맛있고 서비스도 좋다. 이렇게 하면 한 문장이 되겠지요?
자, 그러면 같은 표현을 이제 중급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중급의 표현은 맞아요. 뭐뭐을 뿐만 아니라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네, 초급에서 나오는 뭐뭐고하고 아주 비슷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 식당은 음식이 맛있을 뿐만 아니라 서비스도 좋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의미는 모두 같아요. 그렇죠? 자, 중급에서는 뭐뭐 은는 데다가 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이걸로도 말할 수 있는데요. 그 식당은 음식이 맛있는 데다가 서비스도 좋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같은 내용을 이제 고급 수준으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고급에서는 뭐뭐 거니와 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그래서 가운데 음식이 맛있다 여기만 바꾸면 됩니다. 그 식당은 음식이 맛있거니와 서비스도 좋다 이렇게요. 자, 여러분 어때요? 쓰기 연습을 하는 방법 중에 이렇게 비슷한 표현들을 정리하고 그 정리한 표현을 가지고 어떤 내용을 초급 수준으로 또 중급 수준으로 고급 수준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연습을 꾸준히 해보면 여러분이 어느새 네, 고급 수준의 문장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 제가 이렇게 하나 둘 거예요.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 호텔 숙박비가 저렴하다. 시설도 잘 되어 있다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이야기한 뭐뭐고 또는 을 뿐만 아니라 또는 거니와 같은 표현으로 여러분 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문장 단위의 연습을 조금 꾸준히 많이 많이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는 또 글을 쓰는 연습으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그거는 또 제가 나중에 다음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선 문장 단위의 연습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여기에 있는 내용 여러분 한번 만들어서 댓글로 올려주셔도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국어 공부가 어때요? 네, 쉽지 않지요? 하지만 저하고 같이 이렇게 즐겁게 그리고 꾸준히 공부해 봐요. 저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할 수 있어요. 화이팅!